안녕하세요. 리스렌트 전문회사 리렌모터스입니다. 벤츠 추가 할인 정보 나온 차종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비인기 차종이 아닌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GLC full change, 지바겐, 그리고 그 외 인기 많은 모델들이 할인 조건이 올라갔는데요. 영상 업로드 후에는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린 할인율은 타사 장기렌트 리스 조건이며 현금 할부 시에 제가 모든 딜러사 조건 비교를 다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거나 생각하신 차종이 있으시면 가장 조건이 좋은 딜러분 연결 가능합니다. 그럼 빠르게 할인 조건이 오른 차종만 골라서 9월 추가 할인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벤츠 세단 라인업 추가 할인 정보입니다. C300 4MATIC 아방가르드 6,830만원, 할인 800만원, C300 4MATIC AMG 라인 7,400만원, 할인 810만원, E250 AMG 라인 7,710만원, 할인 1,410만원, E250 익스클루시브 7,390만원, 할인 1,170만원, E220D 4MATIC AMG 라인 8,640만원, 할인 1,780만원, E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8,230만원, 할인 1,710만원, E302 4MATIC 익스클루시브 9,130만원, 할인 1,500만원, E350 4MATIC AMG 라인 9,540만원, 할인 1,460만원, E350 4MATIC 익스클루시브 9,170만원, 할인 1,540만원, CLS 450 4MATIC AMG 라인 1억 2,160만원, 할인 1,520만원, S580e 4MATIC long body 2억 4,200만원, 할인 2,760만원, 마이바흐 S580 4MATIC long body 2억 9,500만원, 할인 2,580만원, 마이바흐 S680 4MATIC long body 3억 7,500만원, 할인 3,350만원. 다음은 벤츠 SUV 라인업 추가 할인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GLA 250 4MATIC 6,540만원, 할인 590만원, GLB 250 4MATIC 6,760만원, 할인 790만원, GLC 220D 4MATIC full change 7,680만원, 할인 510만원, GLC 300 4MATIC full change 8,710만원, 할인 540만원, GLE 300D 4MATIC 페이스리프트 모델 1억 1,130만원, 할인 640만원. 다음은 벤츠 EQ 전기차 라인업 추가 할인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EQE 350 4MATIC SUV 1억 990만원, 할인 930만원, EQE 500 4MATIC SUV 1억 2,850만원, 할인 1,190만원, EQS 580 SUV 4MATIC 7인승 1억 8,680만원, 할인 2,090만원, 법인 일시에는 할인 3,089만원까지 증가됩니다. EQS 580 SUV 4MATIC 5인승 1억 8,330만원, 할인 2,080만원, 법인 일시에는 2,687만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벤츠 AMG 라인업 추가 할인 정보입니다. A35 AMG 4MATIC 6,730만원, 할인 1,170만원, GLB 35 4MATIC 7,500만원, 할인 1,460만원, G63 AMG 2억 3,800만원, 할인 633만원, G63 매니팩처 2억 5,900만원, 할인 671만원입니다.
벤츠 9월 추가 할인 정보 유익하셨나요? 리렌모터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월 프로모션 정보와 추가 할인 정보 확인 가능합니다. 빠른 재고 선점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리스 진행을 원하신다면 영상 상단에 연락처나 댓글 더보기, 플러스 친구 및 폼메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재고 선점, 출고까지 깔끔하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리렌모터스였습니다.